예, 그린 자동차 검사소, 그린 자동차 정비, 예, 그린 자동차 정비, 그린 자동차 검사소. 예, 오늘 그 유월 십칠일 오후 여섯 시, 예, 간단하게, 간단하게, 아주 간단하게 개업식을 한답니다. 개업식을. 어, 코로나 때문에 대대적으로 할 수는 없고, 예, 인원이 많이 모이게 할 수는 없으니까, 예, 코로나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, 간단하게, 예, 오후 여섯 시, 유월 십칠일 오후 여섯 시에, 예, 개업식을 아주 간단하게 한답니다. 아주 간단하게. 예. 뭐가 고장났지? 차가. 음.